12월 9일 나는 조선사람입니다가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영화를 통해서 우리가 알지 못했던 역사, 멀리 이역 땅에서 민족성을 지키기 위해 살아갔던 한 사람들, 우리 현대사의 고통을 몸으로 다 겪어냈던 분들의 모습을 만날 수 있습니다. 네, 12월 9일 많은 분들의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는 조선 사람입니다라는 김철민 감독의 영화는 일본에 살고 있는 우리 수많은 재일동포들 중에 통일과 그리고 차별, 그리고 일본과 한국의 과거사 문제, 이런 모순들을 안고 사는 우리 동포들의 이야기입니다. 그 동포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아주 심도 깊은 인터뷰와 취재를 통해서 여러분께서 조금이라도 우리 동포들의 삶에 다가갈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는 그런 영화입니다. 나는 조선 사람이다. 많이 봐주십시오.
모처럼 가슴이 뜨거워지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보시고 재일조선인에 대한 이야기들, 역사 잘 알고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행동하겠습니다.
영화를 보면서는 그렇게 눈물을 많이 안 흘렸는데 영화를 다 보고 나서는 아직 마음이 진정되지 않습니다. 우리 통일을 그리고 고국을 그리고 민족을 사랑하는 재일동포 여러분들의 삶이 그대로 다 녹아 있어서 우리 김철민 감독께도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무엇보다도 이국 땅에서 그렇게 우리에게 긍지를 심어주고 있는 동포 여러분들에게 큰 감사를 드립니다. 12월 9일 개봉이 되는 그 순간에 우리 남녘의 동포들에게 모두 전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